안녕하세요. 다다다 소잉 스튜디오의 다다다TV입니다. 오늘은 나이키 reusable 쇼핑백을 숄더백으로 리폼해 볼게요. 준비물은 나이키 쇼핑백 2개, 3cm 폭 벨크로, 2.5cm 테두리 테이프, 연결 버클이 필요합니다. 먼저 몸통이 될 부분부터 만들어 볼게요. 바닥에 네모난 부분의 사이즈를 측정해주세요. 가로 25cm, 세로 14cm네요. 바닥의 사이즈를 따라 쇼핑백의 각을 잡아주고 높이를 측정합니다. 저는 높이 20cm로 만들어 볼게요. 쇼핑백을 평평하게 접은 뒤에 끝에서 20cm를 표시합니다. 선을 따라서 잘라주세요. 펼쳐서 각을 잡고 양 옆의 부분은 실이 풀릴 수 있기 때문에 튼튼하게 손바느질 해주세요. 가방의 입구 부분에 중심을 표시해주세요. 그 다음 벨크로의 부드러운 부분을 달아줄 건데 아까 각을 잡아놓았던 부분에서 2cm 들어간 지점에 15cm로 길게 표시합니다. 양쪽 모두 표시한 다음 벨크로를 15cm로 잘라주세요. 그린 선 위에 벨크로를 올려서 고정한 뒤에 손바느질로 테두리를 꿰매줍니다. 이렇게 하면 몸판은 완성되었어요. 이번에는 덮개 부분을 만들어 볼게요. 남은 쇼핑백 하나를 꺼내서 모두 분리해줍니다. 나이키 로고를 포인트로 사용할 거기 때문에 로고의 왼쪽과 아래쪽 끝에서 1.5cm 떨어진 지점을 표시합니다. 표시한 부분부터 가로 25cm, 세로 25cm 네모를 그린 뒤에 잘라줍니다. 양쪽 모서리의 끝은 둥근 물건을 이용해 둥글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랐으면 이번에는 남은 쇼핑백 위에 방금 자른 가방 덮개를 올려놓고 똑같이 그린 뒤에 잘라줍니다. 방금 자른 면에 검정 부분이 보이도록 뒤집은 뒤에 밑에서 2cm 떨어진 부분과 10cm 떨어진 부분에 선을 그려주세요. 그린 선 위에 벨크로의 까끌까끌한 부분을 올려놓고 재봉합니다.
튀어나온 벨크로는 깔끔하게 잘라주세요. 그 다음 덮개 부분을 합체시킬 건데요. 벨크로 부분이 밑에 오도록 놓고 나이키 로고 부분이 위에 올라오도록 겹쳐놓고 테두리를 재봉합니다. 테두리를 감쌀 검은색 테이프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덮개의 직선 부분을 제외한 테두리 부분을 감싸서 고정합니다. 고정한 끝부분을 따라서 재봉해주세요. 몸통 부분의 뒷중심에 덮개 부분의 중심을 맞춰서 재봉합니다. 재봉한 부분을 테이프로 감쌀 거예요. 테이프의 끝을 라이터 불로 살짝 지져서 올이 풀리지 않도록 합니다. 입구 부분을 따라서 고정한 뒤에 재봉해주세요. 덮개 부분은 움직이지 않도록 겉면에서 한 번 더 재봉합니다. 이번에는 어깨끈을 만들어 볼게요. 쇼핑백의 손잡이를 분리합니다. 이렇게 분리한 끈 두 개는 버클의 양쪽에 끼울 건데요. 왼쪽에 있는 끈을 위에서 밑으로 통과한 뒤에 뒤집어서 끈의 끝부분을 안으로 1cm 접어서 긴 끈과 함께 재봉해줍니다. 오른쪽에 있는 끈은 왼쪽 구멍에 아래에서 위로 통과시킨 뒤에 다시 오른쪽에 있는 구멍으로 넣어주세요. 방금 넣은 끈의 끝은 1cm로 두 번 접어서 재봉합니다. 가방의 몸통에 어깨끈을 달아볼게요. 입구 끝에서 4cm 떨어진 지점에 표시하고 끈이 밑을 향하도록 놓은 뒤에 1cm 재봉합니다. 재봉한 끈을 위로 올린 뒤에 끈의 테두리를 따라서 네모난 모양으로 재봉해주세요.
쇼핑백 안쪽에 있었던 부분을 잘라서 포인트 라벨로 사용해 볼게요. 원하는 부분을 잘라줍니다. 어깨끈 위에 원하는 위치를 잡고 지그재그 모양으로 테두리를 재봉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나이키 쇼핑백을 숄더백으로 리폼 완료! 가볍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쇼핑백이었기 때문에 튼튼하지는 않으니 튼튼하게 만들고 싶으시면 안감을 넣거나 겉에 PVC 비닐을 씌워서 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궁금한 점이나 만들고 싶은 아이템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